사랑한다고 말해줘. 언제나 늘 항상 변함없이 하루 종일 내린 빗방울 수만큼 사랑한다고 해줘.
그렇게 너를 사랑해. 언제나 늘 항상 변함없이 하루 종일 내린 빗방울 수보다도 널 사랑하고 있어. 세월이 흘러 또 시간이 또 흘러 하늘이 무너져 내려도 내겐 오직 너 하나뿐이야. 너만을 사랑하겠어. 언제나 늘 항상 변함없이 검푸른 바다보다 그보다 더 깊이 널 사랑하고 있어. 사랑한다고 말해줘. 언제나 늘 항상 변함없이 밤하늘 수놓은 저 별들 수만큼 사랑한다고 해줘. 그렇게 너를 사랑해. 언제나 늘 항상 변함없이 우주를 수놓은 그 별들 수보다도 널 사랑하고 있어. 세월이 흘러 또 시간이 또 흘러 하늘이 무너져 내려도 내겐 오직 너 하나뿐이야. 너만을 사랑하겠어. 언제나 늘 항상 변함없이 붉은 노을보다 그보다 아름답게 널 사랑하고 있어. 음, 사랑하겠어. 음, 나에게 약속해. 나만을 사랑한다고.
희정아, 결혼 축하해. 두 번은 없다.
희정아, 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살아.
어떡해. 저희 울면 안 되거든요.
희정아, 안녕. 희정아, 결혼 또 축하해. 결혼 축하해. 너한테 보내는 두 번째 메시지야.
어... 행복하게 잘 살아. 엔지. 희정아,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. 나도 축하해. 컷.
희정아, 결혼 축하해. 너무 예쁘더라. <laughs> 희정아, 두 번은 없다. 알지? 두 번 없다.
행복해야 돼. 사랑한다. 고생 많았어, 그동안. 형부 좋은 사람 잘 만난 것 같아서 너무 좋고, 어... 아니야, 사랑해. 행복해.
오빠 안녕. <laughs> 어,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날이 오긴 왔네. 어, 고생 진짜 둘 다 많이 했고, 어, 오늘도 잘 마무리 잘 하고 오자. 음, 많이 많이 좋아하고 많이 많이 사랑하고 우리 알콩달콩 잘 살아보자. 사랑해. 안녕. <laughs>
아, 희정아. <laughs> 나 믿고 여기까지 와서 너무 고맙고 이제 내일부터 부부로서 진짜 행복하게 살자. 아들, 딸 낳고 내가 후회 안, 후회 안 하고 진짜 행복할 수 있도록 희정이가 항상 얘기하듯이 응? 변하지 않고 항상 사랑해줄게. 사랑해.